네, 오등봉 위파크 42평형 108 타입 넉넉한 구조 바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현관 팬트리 기본이고요. 네, 기본 욕실 있고 방이 84보다는 여유있게 넉넉하게 빠져 있습니다. 여기도 가변 벽체긴 하고요. 알파룸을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바꿀 수도 있고 기본으로 방 하나를 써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그리고 이렇게 멋진 주방이 펼쳐지는데요. 특히 유리난간 오픈 발코니를 통해서 한라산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히든 키친 설계를 해서 주방을 확장할 수도 있고 또는 방을 그대로 하나 사용해도 되고요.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큼직하게 넓게 잘 빠졌고요. 마찬가지로 안방 베란다를 통해서 빨래 건조대가 있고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자, 계약을 하실 분들 빨리 준비해 주세요. 네.